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멘.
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 저를 또 몇 번 보신 분도 계시고 매주마다 보시는 분도 이곳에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곳에 오신 분들은 모두 하나님께 미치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께 미치지 않으면 여기까지 올 수가 없습니다.
아멘.
제가 방송을 해보니까 하나님께 미치지 않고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고 하나님께 눈물 흘리지 않는 사람은 여기까지 올 수가 없어요. 정말 그래요. 방송사역은요, 일반 사람이 하지 못해요. 제가 방송사역을 어, 기도해 본 적도 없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 저는 이렇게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 믿었지만 성령 체험을 거의 칠 년 만에 했어요. 그런데 꿈에 잠자는데 셰카인 하나님의 영광의 빛, 어, 어, 어떤 빛이냐면 황금색보다 더 찬란하고 밝은 빛이에요. 그 영광에 눈도 뜰 수 없는 그런 찬란한 빛 속에 하나님의 육성이 들려왔어요.
아멘.
기도하여라! 고함친 그 하나님 음성을 듣고 제가 칠 년 만에 새벽기도를 다니고 그때부터 백팔십 도가 아니라 삼백육십 도가 바뀌었습니다. 정말 이곳에 있는 계시는 분들도 다 성령 체험을 하고 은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마 삼백육십 도 아니면 백팔십 도 네, 바뀌신 그런 분들이 여기에 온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하고 싶다 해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가 받고 싶다고 해서 받는 것이 아닌다는 것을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알았어요. 그냥 하나님 임하는 거예요.
아멘.
사명을 내가 주세요? 그러지 않아도 그냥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령에 이끌려서 그, 그날 만난 그 밤 순간부터 이날 이때까지 거짓말 않고 한순간도 숨을 제대로 못 쉬었습니다. 정말 거짓말 않고 그 정도로 하나님의 군대 훈련이 엄청 강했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셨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여호와 군대라고 부릅니다.
아멘.
예. 이제는 더 이상 어린 아이들이 아니라 여호와 군대, 음.
아멘.
가나안 땅에 더 진입해 갈 그 군대로 이제 훈련받아라, 그런 뜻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제 민수기 때부터 이제 계수해서 군대를 조직하는데 어, 모세는 참 이렇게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에요. 혼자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열두 지파를 네 개 군대로 나눠서 유다 지파를 앞세워서 또 뒤에는 에브라임 그 군대를 앞세우고 오른쪽에는 루벤 군대를 어, 호위하고 왼, 왼쪽은 음, 단 군대를 이제 호위해서 이제, 어, 전쟁에 임하죠. 그런 것처럼 어느 조직이든 하나님 일이든 혼자 할 수가 없어요.
아멘.
교회도 방송도 우리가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 사역도 스태프도 필요하고 기도 어, 후원자도 필요하고 물질적 후원자도 필요하고 또 여러 방송에 협력자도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가길 원합니다.
아멘.
예, 많은 사람들이 쓰임받기를 원해요.
아멘.
정말로 치유사역자로 성령의 권능의 치유사역자 캐트린 쿨만 그, 그분의 책을 보면은 첫 장에 뭐라고 써있냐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써있냐면 그 해답이 있어요. 그들의 이면 속에 들어있는 그 대가를 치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고난, 환난, 그 어려움 속에 처했을 때 도망간다는 거죠. 태풍이 불 때 작은 새는 숨어요. 독수리는 고개를 내밀고 나옵니다.
아멘.
그게 다른 점이에요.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여기까지 왔을 때 다 사명자예요.
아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린 분도 있고 아직 구십 퍼센트만 드린 분도 있을 거예요. 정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덜 드린 분이 있다면, 아직도 내가 가진 그 모든 것들이 다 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다면 나의 생명까지도, 모든 가진 재물까지도, 자녀까지도, 배우자까지도 하나님의 그 십자가 위에 올려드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도 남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어, 우리 어, 선교사 임명식을 합니다. 제가 어, 강도사 때 개척을 했는데요. 예, 대광 선교교회라고 개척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국내 선교, 세계 선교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개척교회다 보니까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제 목회를 하다가 이제 세상 길로 나가서 돈을 벌까 했는데 어떤 분이 어, 선교 훈련을 받아라. 그래서 사 개월 동안 강력한 엄청 군대, 성령의 군대 훈련을 받고 선교를 어, 저 이슬람권에 갔다 왔는데 갔다 오자마자 인도한 것이 이곳이에요. 그래서 이곳이 오니까 세계 선교, 국내 선교가 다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방송을 해보니까 방송은 강력한 빛의 사역이며 권능의 사역이며 복음의 강력한 도구라는 것을 제가 엄청 깨달았어요.
아멘.
하지만 사실 너무 힘들었어요.
아멘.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사명 주셔서 어, 지혜종 배출하는 게 사실은 제 사명입니다. 저희 평신도 때, 집사도 아, 아닐 때, 성도일 때부터 저는 노방전도 십 년 했는데 그때부터 지혜종들을 많이 신학 보내고 많이 어, 세우고 또 개척했을 때부터 막 전도사, 강도사, 신학생들이 몰려들고 여기서도 이상하게 목사님들이 막 오세요. 그래서 어, 이번에 응답이 왔는데 우리 권사님을 어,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찬양 사역하면서 평생 동안 이렇게 눈물 흘리면서 우리 남편 이 대학 총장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제 이렇게 교회도 나오시고 하나님도 믿고 그러는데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고 눈물로 헌신한 우리 권사님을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어, 열방 가운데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이제 두 날개 달고 이제 선교사로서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사 임명하겠습니다.
먼저 배숙 선교사님 먼저 나오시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나 사나 죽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할렐루야.
우리.